안녕. 아, 아침에 밥을 안 먹었는데 배가 별로 안 고파서 안 먹었는데 속이 안 좋네. 날씨 겁나 좋아, 오늘. 오늘 날씨 겁나 좋아. 어제 귀걸이 산 거. 금이야, 금. 너무 이쁘지? 이십팔만, 삼십만 원인가? 삼십이만, 일만 원인가? 아무튼. 오늘 화장 잘 됐죠? 네. 하, 버스가 언제 올지 모르겠네. 음, 싶어. 던지고 싶어. 어제 머리도 했어요. 머리를 잘랐어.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여름이잖아? 여름이니까. 여름은 커피, 여름은, 여름은 아이스 커피, 여름은. 이거 모르나? 어린애들은 모르겠다. 근데 뭐, 그, 우리, 내 채널에 들어온 애들은 다 삼십 대 정도 되는 것 같아. 아니면 이십 대 후반? 이십 대 초반은 거의 없는 것 같아. 그 알겠지, 알겠지? 그, 이나영이 선전한 거. 머리 색깔이 점점 예뻐지고 있어요. 더 예뻐질 것 같아. 혼자인 게 좋아. 나는 싶어. 빛이 나는 솔로. 따라따따따라라, 따라따따따라라, 따라따따따라라. 오늘 날씨가 좋으니까 나까지 기분이 좋네. 호호호. 만나고 싶어. 빛이 나는 솔로. 안녕. 좀 이따 또 할게. Bye. Coming soon.